자, 오늘은 지분적립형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지분적립형 주택 얘기가 다시 한번 나왔는데, 이게 2021년도에 이미 한번 입법 예고를 했었고요. 그 구체적인 시행을 이제 빠르게 진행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나온 내용이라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우선 지분적립형 주택, 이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거는 신규 분양할 때만 나오기 때문에 흔히 이제 지분적립형 주택, 지분적립형 분양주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연 부동산 시장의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일명 적금주택이라 부르기도 한데요. 적금을 붓듯이 지분을 사모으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적금주택으로 부르는 거죠. 자, 기사 내용을 먼저 한번 볼까요? 분양가의 10%로 입주한다. 적금주택이 나온다. 이런 기사인데요. 이게 10월 10일자 기사고, 지분적립형 주택이 본격 도입된다. 이재명 정부의 공공주택 1호 사업이고, 초기 매입 자금 부담을 줄이고 살면서 지분을 늘려가는 구조다. 월세 비중이 늘면서 주거비 상승하는데 지원책을 늘렸다. 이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분적립형 주택 적금을 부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거죠. 자, 구체적으로 이 표를 먼저 한번 보면 이런 겁니다. 처음에 분양을 받을 때 10%에서 20%, 25% 정도, 이 정도만 개인 지분을 갖고 전체 그 분양가에서 이 정도 금액만 납부를 하고 일단 거주를 하는 거죠. 그리고 거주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단 공공지분이 많긴 하지만 일부 내 지분도 가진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5년차가 되면, 물론 그동안 임대료랑 이자를 계속 내면서 그 분할 납부를 하면서 5년차가 되면 한 45% 정도 지분을 가져오고, 10년차가 되면 65%. 이 10년차가 중요한 의미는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과반수 지분권 이상이 되고, 전매 제한 기간이 10년이기 때문에 10년이 지나면서부터 이제 전매가 가능한 거죠. 15년차가 되면 85%, 그리고 20년차 이상이 되면 100%. 이때 비로소 완전한 내 집이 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75에서 90%, 이건 다 공공지분이고요. 공공지분이 점점 줄어들고 개인 지분은 점점 늘어가는, 그만큼 돈을 내면 낼수록 소유권을 가져오는 그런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입니다. 요것만 봐도 이제 기본적인 개념은 정리가 되는 거고요. 아직 구체적인 시행은 그 정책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얼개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대략 이 정도로 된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자, 일단 개념을 다시 한번 보면, 그 지분적립형 주택이란 말씀드린 것처럼 10에서 25% 지분만 먼저 취득하고 나머지는 20년에 걸쳐서 순차로 매입하는 주택이죠. 그러니까 초기 분양가의 10에서 25%나 있으면 일단 거주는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적은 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 집 마련 실수요자들이 내 집을 마련해야 되는데 돈이 없을 때 일단 10에서 25%만 먼저 선납을 하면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분할 납부를 하고 최종적으로 소유권을 가져오는 그런 걸 뜻합니다. 법률상 소유권은 수분양자, 그러니까 분양을 받은 개인하고 공공이 처음엔 나눠 갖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개인 비율이 높아지면서 20년 후에는 100% 소유권을 갖는 거죠. 매월 조금씩 적금을 넣는 거랑 비슷하다고 해서 일명 적금주택으로 부릅니다. 자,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표를 다시 한번 보면, 지분적립형 분양주택, KB 경기주택도시공사 자료인데요. 주택을 20년, 30년에 걸쳐 분할 취득하고 처분 시에는 지분율에 따라 차익을 배분한다. 언제 처분할지 모르니까 처분 당시 기준으로 그 개인과 공공이 가지고 있는 지분 비율대로 이익금을 나눠 갖는다. 이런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 분양가의 10에서 25% 정도, 그리고 20년에서 30년에 걸쳐 지분 추가를 취득한다. 여기 20년, 30년은 아직 확정이 아니에요. 이건 선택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아무리 그래도 이제 너무 비싸면 안 되니까 일반적으로 80% 이하 시세로 하겠다. 이런 게 있고요. 지분 취득에 따라 점차 인하를 하겠다. 이런 방침입니다. 공급 대상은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25평, 5구, 5구에만 해당되는 거죠. 거주 의무기간이 5년이 있고요. 이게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위한 거지 투기성으로 쓰이면 안 되기 때문에 거주 의무기간을 일단 5년으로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매 제한 기간은 10년으로 걸었고 10년 이후에 전매가 가능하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25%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4년이라고 했는데 아직 정확한 건 아닙니다. 4년, 8년, 12년에 따라 야금야금 15%씩 가져가서 최종적으로 100%를 다 가져가는 운영기간은 총 20년에 30년 정도 되죠. 이게 이제 우리가 예정하고 있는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입니다. 다시 한번 내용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이 표에 따르면 5년차, 10년차, 15년차에 따라 20년차 되면 최종 소유권을 가져간다 라는 거고요. 아직 시행 전이기 때문에 연차와 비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 매일경제 기사에서는 5년차마다라고 했는데 아까 봤던 그 KB 자료에서는 4년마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직 시행 전이기 때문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개인이 15%씩 15%씩 지분을 먹을 때마다 등기를 하기 때문에 그 지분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지금 현재 627 대출 규제가 있긴 하지만 이건 아마 이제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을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대출이 적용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대출 규제가 엄격하게는. 어쨌든 지분을 먹을 때마다 그 지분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설령 현금을 납입할 여건이 안 된다 하더라도 대출을 받아서 납입금을 납입하면 일단 거주가 계속 가능한 거죠. 다만 이제 이 거주자가 남은 지분을 취득하기 위해서 얼마를 내야 되느냐, 요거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게 장기 분납을 해도 너무 부담되면 사람들이 비싸니까 안 갈 거죠. 그러면 이제 제도가 시행하자마자 인기가 없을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싸면 이제 공공이 재정적자 부담을 떠안아서 정책이 계속되기 힘들죠. 그래서 아마 시중의 전월세 가격과 금리 수준을 참고해서 결정이 될 텐데, 얘기된 바로는 지금 시세의 한 80% 정도 이하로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일지는 좀 지켜봐야 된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지분적립형 주택은 내 집 마련 실수요자를 위한 공급 방안이기 때문에 투자 수요가 몰리지 않게 설계가 된 거죠. 그래서 거주 의무 기간이 5년이 있고 10년간 전매가 제한됩니다. 10년 후에는 매매가 가능하긴 한데 개인과 공공의 지분이 섞여 있죠. 20년이 되기 전까지. 그때는 시장가로 그 매매를 하더라도 이익금에 대해서 지분 비율대로 나눠야겠죠. 이거는 뭐 꼭 공공이 아니더라도 일반 사람들이 지분 비율 가지고 있더라도 마찬가지 원리가 적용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가진 지분 비율만큼 이익금을 얻을 수 있게 그렇게 됩니다. 물론 10년 후에는 이제 10년 전매 제한 기간이 10년인데 10년 전에도 전매 가능은 한데요. 이때는 이제 내 소유권을 포기하는 거죠. 그래서 공공의 환매는 가능합니다. 환매. 내가 예를 들어 15% 지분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아, 그냥 난 여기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그 공공에다가 이미 취득한 지분을 되팔고 환매를 하고 자기는 그냥 exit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오려면 나올 수 있는데 뭐 소유권이라든지 이익을 못 보고 나오는 거죠. 이럴 때는 그냥 사실상 월세를 내면 살다가 소유권을 포기하고 나온 거랑 똑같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그 환매를 하지 않고 10년 이상 지나면 시장가의 시장 상황을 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자, 이런 게 있다는 거고요. 지분적립형 주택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면 제일 좋은 건 당연히 초기 목돈이 없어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10에서 25%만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돈만 잘 내면 오래 거주하다가 소유권을 100% 갖는 거죠. 이게 법률상 뭐 소유권을 내가 25%밖에 안 가졌다 해도 그 75%를 가진 사람이 어차피 공공이기 때문에 내 거주 안정성을 해칠 위험은 없죠. 어차피 제도적으로 설계된 거니까요. 그래서 사람이 그냥 그 내 집에서 산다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아무리 지분이 작다 해도 뭐 지분이 작아서 불안하다거나 이 집에서 나중에 언젠가 나가야 된다거나 개인 선택이 아닌 이상 돈만 잘 내면 되니까 처음에 분양 받을 때부터 현실적으로 내 집이라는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효과를 거두는 거죠. 그 일전에 토지임대부 주택이라는 게 한번 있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토지와 건물을 분리해가지고 그 건물 부분에 대해서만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거하고 다르게 이번에 나왔던 지분적립형 주택은 토지와 건물을 분리하진 않습니다. 건물과 토지 모두 이제 100% 소유권을 시간만 지나면 가질 수 있고, 그러니까 제3자에게 지분 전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 자산으로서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 하면 그 주택이라 해도 주택을 밟고 있는 땅이 있어야 되는데 땅과 건물이 분리가 되니까 온전한 자산으로서 효과가 없었는데요. 지금 나온 지분적립형 주택은 시간이 걸릴 뿐이지 100% 건물 토지 소유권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자산을 취득하는 의미에서는 이제 좋은 거죠. 단점은 뭐냐? 이게 사실상 장기 임대료를 내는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돈이 묶이는 거죠. 여기에 한번 들어가면 내 소유권을 가지려면은 최소 10년, 그리고 길게 100%는 20년 이상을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돈이 묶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10년 안에 혹시 환매를 할 때는 이 환매하는 주체가 대상이 공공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 좀 한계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사실 법률상 쟁점일 수 있는데요. 사실 제도를 설계할 때는 얼마나 심각하게 고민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민법상 그 과반수 지분권자에 대해서 관리 권한을 주는데, 이 관리 권한을 예를 들어 10년 이상을 납부하면 아까 65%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개인이 10년 차부터는 과반수 지분권을 가지고 이 10년 전에는 공공이 과반수 지분권을 가져요. 이렇게 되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이 주택을 관리하는 주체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민법상 관리 권한은 과반수 지분권자에게 단독으로 있기 때문에 아무리 45%의 개인 지분이 있다 해도 이때의 관리 주체는 공공인 거고요. 이때의 관리 주체는 개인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건물 유지도 해야 되고 수선 그 비도 납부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관리 분쟁이 생길 수 있는데 과연 누구의 의사결정에 따라 분쟁이 일어날 것인가? 요거는 조금 분쟁이 일어날 소지가 있습니다. 과반수 지분권이 민법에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10년이 지나면 개인이 과반수 이상 확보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죠. 요 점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반수 지분권자가 누구인지에 따라 분쟁의 이슈가 있는지. 분쟁 이슈라면 건물 유지비를 어떻게 부담할 거냐. 그다음에 재산세도 이제 내야 되는데 재산세를 어떻게 분담할지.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관리 권한을 과반수 지분권자가 들고 있게 되면 의사결정이 지연되죠. 다양한 분쟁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이거는 제도가 시행되고 아마 몇 건의 분쟁 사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 가이드라인이 나올 것이고, 만약에 소송을 한다 하면은 소송도 가이드라인이 나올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단점이라 하면 이거죠. 아무리 토지임대부 주택과 다르다 해도 당연히 처음부터 100% 소유권을 확보하는 주택과 다르게 공공의 지분이 상당 기간 있기 때문에 일반 주택에 비해서 인근 유사한 입지라 해도 자산가치 상승이 제한적일 가능성이 있죠. 물론 이제 지분적립형 주택에 사는 사람들은 아, 우리는 그냥 실수요자 내 집 마련이기 때문에 투자 관점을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그건 좀 위선인 것 같아요. 누구나 자기 집에 대한 자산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거는 크냐 작냐일 뿐이지 모두에게 있기 때문에 이 일반 주택에 비해서 자산가치 상승이 제한적이다. 만약에 시장에서 그렇게 평가가 된다면 사람들이 아무리 내 집 마련이 쉬워진다 해도 조금 꺼려할 수 있는 거죠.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 가치가 형성이 되는지는 가격이 말해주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시장에서 평가를 받겠죠. 이거는 이제 개인과 공공의 지분이 섞여 있는 그 과도기적인 단계도 물론이고, 개인이 100% 지분을 가진다 해도 다른 주택과 어떻게 다르게 평가가 될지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단점이 있을 수 있다.
자, 언제 어디서 시행이 되는지가 중요하죠. 일단 우리가 선행지표 인허가 착공 물량으로 이미 예상이 가능한데요. 서울 수도권 입주 물량 역대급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미 이제 뭐 정해진 미래이기 때문에 반토막, 내년부터 이제 반토막이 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극심한 공급 부족이 예상이 되니까 정부가 공급 대책을 내겠다고 했죠. 그 중에 하나가 지분적립형 주택입니다. 일단 그 GH 경기주택 도시공사에서 시행을 하는데 수원 광교 신도시 내 A17 블럭을 시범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후에 효과 검증을 거쳐서 3개 신도시를 확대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위치가 여기죠, 여기. 영통구 원천동의 광교 신도시 A17 블럭. 여기에 공급 시기는 2028년이 예상되는데 여기에 후분양 방식으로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하고 3개 신도시로 확장을 하니까요. 지금 3개 신도시가 하남 교산, 고양 창릉, 남양주 왕숙 1, 2, 부천 대장, 인천 계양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 확대 적용을 해서 아마 그 시범 모델로서 광교 신도시 내 17블록 해보는 것 같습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다. 이렇게 되고요. 지분적립형 주택의 성공 가능성을 어떻게 보냐. 제 개인적으로는 토지 임대부 주택에 비해서 낮다고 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지 임대부 주택은 거주 안정성은 보장이 되죠. 어차피 그 토지 소유자가 공공이기 때문에 아무리 건물과 토지 소유가 분리된다 해도 쫓겨날 일은 없죠. 그 점에서는 똑같은데 다만 이제 시간이 지나도 완전한 소유권을 가질 수 없다. 이런 한계가 있죠. 하지만 지분적립형 주택은 시간이 걸릴 뿐이지 돈만 잘 내면 100% 소유권 취득은 가능은 하죠. 100% 소유권 취득이 가능하니까 그로 인해서 시장 가격이 형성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내 집 마련이라 해도 투자 관점을 고려하지 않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이 집을 내가 나중에 팔 때 옆에 있는 집이랑 똑같이 팔릴 거냐, 같은 가격에, 이거를 당연히 고려하게 되는 거죠. 그 점에서는 토지임대부 주택에 비해서는 낫다고 봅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제 정책의 지속 가능성인데, 우리나라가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책이 빠르게 바뀌는 나라기 때문에 또 이재명 정권이 끝나고 나서 이게 제대로 이어지지 않으면 의미가 없죠. 지금 분양을 해도 이제 들어가는 게 3년 후인데 이게 정권 5년 아닙니까? 그래서 다음 정권에서 이게 또 이어지지 않으면 연속성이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또 제도가 실패할 수밖에 없죠. 제도의 성과는 초기에 사실 달려있는데 초기에 얼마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해 주느냐, 이게 중요하고요. 싱가포르 HDB, 그러니까 공공주택 모델처럼 성공을 하려면 정권과 무관하게 제도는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게 그 지분적립형 주택을 해외 사례를 참고할 때 두 가지를 참고했다고 얘기하는데요. 하나가 싱가포르의 HDB 공공주택 모델이고 하나가 영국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영국과 싱가포르의 차이는 영국은 민간이 주도하기 때문에 가격이 천차만별이라고. 근데 싱가포르는 공공주택 모델로 했기 때문에 아마 싱가포르의 성공 사례를 가장 크게 참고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서울이나 지금은 이제 GH지만 공공에서 주관하는 거기 때문에 싱가포르 HDB 모델처럼 하겠다, 그런 뜻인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정권과 무관하게 정책의 지속 가능성이 매우 중요하다. 이게 이 제도가 성공할 수 있냐 없냐를 좌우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분적립형 주택은 지금 현재 가장 심각한 서울 수도권의 주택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은 누구나 이제 새 아파트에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새 아파트에 살려면 청약밖에 답이 없는데 청약 분양가가 너무 비싸니까 이 저렴한 분양가에 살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차원에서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언제든 자산을 확보할 수 있게 길을 터줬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나 자산을 확보하고 싶어 하니까요. 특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자산이 부동산인데 이 부동산 자산을 확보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정책이었다는 점에서 기존의 어떤 장기임대주택이라든지 이런 거랑 좀 다르다고 봐요, 결이. 이런 장기임대주택은 임대기간을 늘려주는 정책이고, 임대기간을 늘려줌으로써 뭔가 혜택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내 집 마련을 미루게 되는 부작용이 있거든요. 내가 안정적으로 임대 살 수 있는데 왜 내 집 마련을 하냐 이렇게 생각하면 그만큼 자산을 확보할 수 없는 거죠. 그러면은 자산을 확보하지 못하면 또 가처분 소득이 이렇게 줄어드는데 노후 준비가 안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장기임대주택이라든지 아니면은 현재 청약 가점제 중에 무주택 기간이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무주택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가점을 올려주는 그 현재 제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청약을 받기 위해서 무주택 기간을 감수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동안의 무주택 기간을 또 늘릴 수밖에 없는 거라 자산을 형성할 수 있는 시기가 늦어지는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산 형성을 어렵게 만드는 정책 이런 거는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토지임대부, 지분적립형 주택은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어쨌든 자산을 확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정책이긴 합니다. 최종 목표가. 사람은 누구나 자산을 확보하고 싶어 하니까요. 이런 점에서는 이번 정책이 좀 효과가 있다. 개인적으로 좀 방향성이 좋다고. 이런 게 이제 그 이재명 정부에서 정부 주도의 공급 대책 중에 하나라고 했는데 여러 가지 공급 대책이 있겠지만 앞으로 아마 장기임대주택이라든지 이런 게 또 나올 텐데요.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좀 시장 친화적인 정책이라고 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지분적립형 주택을 알아봤고요.
이게 이제 얼마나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지는 해봐야 알겠죠. 해봐야 하니까 올해 연말부터 이제 광교 신도시를 시작해 3기 신도시에 적용을 해보고, 아마 너무 비싸다, 예를 들어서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면은 사람들 인기가 없을 것이고, 그렇다고 너무 싸다고 하면 또 재정적자 부담 때문에 지속 가능성이 없으니까 그 적정한 금리 수준까지 감안한 이자율, 임대료 이런 것들을 산정하는 게 정책 성공의 핵심이 아닌가, 이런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인데 이 면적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긴 있고요. 거주 의무 기간이나 전매 제한 기간도 확정은 아닙니다. 이게 예상은 이런데요. 나중에 또 얼마든지 변경될 수 있는 거고. 그다음 분양가의 10에서 25% 이 러프하게 잡은 이유가 이게 주택마다 위치마다 상황마다 바뀔 수 있다는 걸 좀 예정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20년, 30년이라는 것도 딱 20년이나 30년 못 박지 않고 조금 상황에 따라 그 융통성 있게 운영하겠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지분적립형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이게 과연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 특히 서울 수도권의 주택 공급난을 해소하고 주택 시장을 좀 안정시킬 수 있을지는 얼마 안 남아서 아마 이제 올해 연말부터 이제 시작이 되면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지분적립형 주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